네, 안녕하세요. 난쟁이리얼TV입니다. 오늘은 어, 파워윈도우 세이프티 모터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 음, 보통 파워윈도우 세이프티 모터 기능이라고 한다면 파워윈도우 스위치를 원터치로 눌렀을 때 최하단 또는 최상단으로 자동으로 up down이 되는 기능이죠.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는 차량에 파워윈도우 모터, 정확히는 세이프티 모터라고 하는 모터 점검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마다의 약간 배선의 그 뭐 배열이라든지 뭐 선의 개수는 차이는 있을 수 있으세요. 엘에프 소나타 기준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일 번 선은 지금 전원, 배터리 상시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고 key on시가 아니고 상시 전원이에요. 자, 그 다음이 여기 보면 enable이라는 요 배선이 지금 존재를 하고, 나머지 오토 스위치, up 스위치, 다운 스위치, 그 다음에 접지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요 윈도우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는 그 일반 모터와 달리 어, 모터의 신호를 어느 쪽에서 접지 제어를 주냐에 따라서 윈도우 모터 자체적으로 회전을 가지고 가는데, 요 파워 윈도우 요 메인 스위치에서 접지 제어를 하는 거예요. 자, 우선 제어하는 접지 배선을 이렇게 쫓아가 보면, 지금 일단 up을 볼게요. Up을 보면, 자, up을 쫓아가서 스위치 내부에 있는 접점을 통해서, 자, up으로 스위치를 넣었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가 흘러서 이렇게 차체로 흘러가죠. 자, 이랬을 때 요런 접지로 구성이 되면 이게 up이 되는 거고, 여기에 마이너스 구성이 되면은 또 여기 다운 스위치에 마이너스를 구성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흘러서, 자, 이쪽 스위치 다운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서 접지가 되면 요때는 다운이 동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위치에서 직접적으로 모타를 직접 구동하는 것이 아니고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에서 신호를 받으면 얘가 회전을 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잘 신경 써서 봐야 될 부분들이 바로 요 enable 이 단자예요. 자, 요 enable 단자는 차종마다 상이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enable 단자를 비씨엠에서 제어를 하는데, 비씨엠에서 이쪽으로 풀업 전압을 약 배터리 전압인 십일, 십이 볼트를 인가를 해줘야 돼요. 자, 어떤 차량은 십이 볼트가 비씨엠을 통해서 접지를 통하여야만이 얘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자, 이 같은 신호를 왜 주냐면, 여러분들이 시동을 끄고 나서 도어를 열었을 때 또는 시동을 끄자마자 파워 윈도우를 다시 작동시켜 보면 키가 꺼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윈도우 모터가 동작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타입들은 비씨엠에서 별도의 요 enable 신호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요 모터가 동작을 하는 건데, 요 enable 신호는 바로 윈도우 모터를 구동을 할 거냐 구동을 중지시킬 거냐, 이거를 명령을 줄 수 있는 그 단자예요. 그래서 요 윈도우 모터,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 점검을 하실 때 요 enable 배선 쪽에 pull-up 전압인지 아니면 풀다운 전압인지 확인을 하셔서 그게 동작 여부에 신호가 들어온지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enable 신호, 또 접지 신호, 그 다음에 배터리, 요 접지 각 신호마다 체크하는 방법과 동작하는 거에 대한 어, 로직에 대해서 실차에서 다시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 선은 접지 제어선이기 때문에 동작됐을 때 접지가 오는지 보면 되겠고, 요 빨간 안쪽에 있는 요 빨간 선은 상시 전원이기 때문에 전원이 인가되는지 보-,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요 enable 배선, 요 enable 배선에서도 pull-up 전압이 걸려 있는데, 여러분들이 약간 이 pull-up 전압과 그 배터리 전압이 조금 혼돈하실 수 있으실 텐데, 우리가 보통 배터리 십이 볼트 전압이라는 건 전압 속에는 전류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 배선 굵기에 따라서 전류가 같이 많은 충분한 전류가 공급을 하게끔 돼 있지만, 우리가 이제 뭐 pull-up, pull-down이라고 하는데, pull-up은 영 볼트가 아닌 그 이상의 전압을 pull-up 전압이라고 하고, 그 pull-up 전압이란 자체는 어떠한 전기를 구동시킬 만한 그 전류를 충분히 공급하고 있진 않아요. 일종의 전압을 걸어놓고 전압만 인지가 되는 스위칭 신호 또는 신호 또는 동작 신호의 그 기준 신호로 보는 거지, 이 자체의 그 전압을 줬을 때 십이 볼트가 나온다 해서 이 전원이 어, 어떠한 뭐 전기를 켤 수 있을 만한 그런 전압이 걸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pull-up 전압과 풀다운 전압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요 pull-up down이, 아, pull-up 전원이 걸려있는 요거 관련해서 enable 신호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압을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상시 전압에 걸었을 때, 자, 지금 대략 십이 볼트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 key on 상태에서 pull-up 전압이 얼마나 걸리는지 그걸 한번 볼게요. 요 선인데 이렇게 재보면 자, 지금 비씨엠에서 나오는 신호이기 때문에 대략 십일 볼트, 십일 점 사 볼트가 걸리는데, 이 전압은 시동이 걸려 있을 때 전압은 또 올라가요. 음, 일반 배터리 전압보다는 조금 약하게는 뜨지만 비씨엠에서 통신 신호를 주는 거라서 약간 전압이 십이 볼트보다는 약간 낮을 수는 있어요. 하나 그건 정상이고요. 자, 요렇게 풀업 전압이 걸려 있어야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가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간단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세이프티 윈도우 지금 동작을 일단 정상적일 때는, 자, 요렇게 했을 때는 모터가, 자, 이런 식으로 구동이 잘 돼요. 만약 요 enable 배선에 전기 풀업 전압이 걸리지 않는다면 동작을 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 선을 제거를 해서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요렇게 enable 배선을 자, 탈거를 해서 지금 자체는 요 신호에 전혀 전압이 걸리지 않는 상태겠죠. 자, 이렇게 풀업 전압이 없는 상태에서 enable 신호가 없다라는 가정하에 신호를 인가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위로 상승, 자, 상승, 하강, 상승, 하강. 자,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죠. 자, 이때 요 enable 신호에, 이 enable 단자에다가 다시 한번 전기가 공급된다는 가정하에 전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요 아까 enable 신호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대볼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요 단자를 통해서 아까 enable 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상과 똑같겠죠? 자, 그 상태에서 신호를 이제 줘보면, 자, 이렇게 동작을 해요. 자, 이렇게 동작 잘하죠. 자, 해서 요 enable, 요 enable 케이블은 그 비씨엠에서 풀업 전압을 인가를 해야만이 이 세이프티 모터가 동작을 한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 자체가 이 제어하는 방식 자체가 일반 모터하고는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어, 이러한 기능과 구조를 반드시 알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 세이프티 윈도우가 동작을 요 enable 신호 이제 확인이 되셨고, 그러면 나머지 요 오토 신호와 그러니까 다운 신호, 그 다음에 up 신호, 요게 이제 또 제어하는 거를 또 보셔야겠죠. 요 노란색은 auto up 신호이고 나머지 요 회색선과 녹색선은 up down 그 신호선이기 때문에 제가 임의적으로 up down 위주의 배선에다가 접지 신호 한번 줘볼게요. 접지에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놓고 요렇게 제가 여기다가 접지를 임의적으로 줬을 때 소리 나죠. 그리고 제가 스위치 이렇게 접지 선을 댈 적마다 자, 올라가요. Up 접지 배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동작을 했고, 옆에 회색선, 요 회색선에다가 다운 쪽에다가 접지 신호를 줘볼게요.
자, 지금 다운 신호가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다운 쪽에다가 핀 텐션을 주고 여기다가 신호를 줘보면, 자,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소리도 나죠? 딱딱딱딱. 자, 이렇게 윈도우 모타 자체에서 그 스위치 신호를 걸쳐 가지 않고도 윈도우 모타에서 직접 모타를 up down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검을 할 때 요 세이프티 윈도우 모타에서 제일 먼저 보실 게 뭐라고 그랬죠? 자, 첫 번째, 여기에 있는 요 빨간, 빨간색과 검정색 전원과 접지가 항상 잘 되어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ENABLE 배선을 찾으셔서 요 ENABLE 배선에 풀업 전압이 인가가 잘 되고 있는지, 자, 풀업 전압과 풀 다운 전압, 그러니까 십이 볼트가 걸려 있고 만약에 또는 접지를 시켜야만이 동, 어, 동작이 되는 거, 각 회로 구성이나 또는 직접 플러스가 들어와 있다면 마이너스 접지 신호를 인가해 보시면 되겠고, 또는 마이, 전원이 들어와 있지 않다가 전원이 인가했을 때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거는 먼저 인위적으로 이런 배선 테스트하기를 이용해서 전압을 ENABLE 배선 쪽에다가 신호를 넣어주시거나 또는 그러니까 접지를 줘보거나 아니면 전원을 인가를 해봤을 때 동작 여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ENABLE 신호를 이용해서 어, 모타의 상승과 하강 불량인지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 뭐 당연하지만 뭐 auto up이나 다운 이런 거 뭐 부분에서 안 될 경우에는 그 스위치 접지 신호가 제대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면 알겠죠. 여기 있는 요 세 선을 이용을 해서 어, 어느 접지 선을 주느냐에 따라서 모터가 구동을 해야 되는데, 접지 신호를 줬는데 동작을 안 한다 하면 당연히 그때는 못 하겠죠. 그리고 뭐 전원이 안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서 각 휴즈나 단자를 점검하면 되겠고, 어, 만약에 요 ENABLE 신호에 그 풀업 전압이 걸리지 않는다면 그때는 비씨엠을 점검을 해서 비씨엠에서 전기가 공급이 제대로 되는지 그 비씨엠 쪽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게 자꾸 제가 반복하는 요 ENABLE 배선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요 전원 접지 ENABLE 요 신호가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동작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 모타 자체 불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끔 이 모타가 동작을 안 해서 우리가 요 맴매를 좀 해주잖아요. 이렇게 딱딱딱 충격을 줬을 때 동작하는 거를 좀 가끔 보셨을 거예요. 그게 이 내부에 있는 모타의 그 부분에 좀 문제가 돼서 그럴 수도 있고, 요 안쪽에 있는 enable 신호를 주고받는 회로 결성돼 있는 자체에 접촉 불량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점검 체크를 해보시면 어, 요 세이프티 윈도우 모터 점검하는 거는 아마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점검하는 방법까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난쟁이리얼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